할렐루야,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세요. 오늘 읽으신 말씀은 누가 보음 15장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세리와 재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아 바른세인과 석인간들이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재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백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며 아홉, 아홉 마리를 들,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벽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어 놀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한 사람이 해계하며 하늘에서는 해계할 것 없는 의의 아웃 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어떤 여자가 열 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이으며 등불을 켜고 집을 쓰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않아야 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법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이런 드라크마를 찾 찾아내온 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르니 이와 같이 제일 한 사람이 회개하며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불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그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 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핏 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한 사람에게 붙어 사니 그가 그를 들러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지음 열매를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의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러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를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컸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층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컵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나들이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춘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으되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누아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고는 아버지가 나와서 거는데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멍을. 어김이 없거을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지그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에 청년들과 함께 삼켜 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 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에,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내 것이로 돼. 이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